자, 반갑습니다. 대담하소 첫 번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진행을 맡은 건 아니고 어쨌든 함께 참가하는 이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정연우입니다.
그리고 예, 정연우.
오늘 저희가 대담하소라는 이름으로 팟캐스트 방송을 처음 시작할 텐데요. 이거는 사실 옛날부터 저희가 대구를 주제로 하는 대구의 시사라든가 대구의 문화를 주제로 하는 그런 팟캐스트 방송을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 언제 할까 언제 할까 하다가 이번에 저희가 사실 저희가 지방선거에 저희가 구의원 후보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얘기는 정말 저희 아는 사람들 그리고 대구의 청년들이랑 나누고 싶다는 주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주제를 중심으로, 주제를 배경으로 이 팟캐스트 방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저희와 저희가 모시는 여러 대구의 인사들과 대구의 정치적인 문화적인 인사들과 함께 재밌는 얘기들을 이제 계속 나눠볼까 합니다.
네. 어쨌든 지금 오늘 하루가 되게 바빴어요. 그래서 첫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쩔어 있습니다, 지금.
근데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쩐 모습으로, 아주 편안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다가갈 겁니다.
<laughs> 그렇다고 해서 예, 평소 때 그렇다고 되게 잘생긴 건 아니지만, 예, 그래서
그렇죠. 요즘 그래도 잘생겼다는 말 좀 듣지 않습니까?
요즘 참 신기하게도 제가 부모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이렇게 정치 잘하게 생겼냐 이런 생각, 이런 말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듣지 못했는데 대구 정치하시는 분들한테 잘생겼다는 얘기 너무 많이 듣고 있어요.
아마 예, 동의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동의를 못 하시겠으면 네이버에서 제 이름을 검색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지방선거 때문에 제 이름 때문에 후보자들이 쭉 나옵니다. 제 이름 검색해서 나머지 분들, 그 남구 선거구 나머지 분들 보시면 그래, 괜찮다는 생각이, 괜찮다는, 예, 제 자랑입니다.
디스는 아닙니다. 그냥 자기 자랑일 뿐이지. <laughs> 그러면 오늘 주제를 본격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남들을
제일 먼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구의원 후보로 출마를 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 일상에 큰 변화가 생겼어요. 그죠? 근데 이 일상의 큰 변화가 사실은 이 대한민국이라는 우리나라라는 거대한 어떤 나라의 역사와 하나하나 다 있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무겁게 말고 아주 가볍게 아주 간략하게 조금의 논란의 여지가 있겠지만 논란의 여지를 최소한 줄여서 저희가 생각하는 한국 대한민국 역사를 가볍게 읊어볼까 합니다.
네, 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 뭐 정치 역사 저도 관심이 많다고 하는 편이지만 노무현 이전의 역사라든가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이후에 뭐 이명박 박근혜 역사는 조금 알고는 있어도 세부적인 뭐 국회가 어떻게 돌아갔었다, 그리고 당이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이 어떻게 만들어졌다, 지금의 자유한국당, 물론 새누리당 자꾸 가리시네 저분이.
<laughs> 일쭉 있습니다.
물론
괜찮습니다.
새누리당에서 자유한국당 온 것은 알고 있지만 그 전에 한나라당도 있었죠. 뭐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저도 잘 모르는 사실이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 구의원 후보 중에서는 최고의 브레인을 자랑하는 서울대 사회학과!
<laughs>
사회학과!
2학년 중퇴!
예, 중퇴지만 사회학과! 정치 대한민국 최고의 좌파들만 모이는 서울대 사회학과 출신인 우리 정연우 후보께서 한번 싹 정리를 해주고 중간중간에 제가 듣다가 이건 궁금하다 싶은 거는 제가 이제 청취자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주 좋습니다. 네네.
네.
역사를 보는 관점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오늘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그 역사라는 것을 어떤 지배층, 지도계층의 움직임과 거기에 대해서 급격하게 드러나진 않지만, 매번 이렇게 현상 속에서 드러나진 않지만 이것 어떤 에너지들이 응축돼서 드러난 어떤 그런 민중들, 국민들의 역사, 이 두 세력들의 어떤 움직임의 어떤 변증법적인 그런 관계로서 저는 역사를 보거든요. 그 관점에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오늘 제가 이제 한국 역사를 설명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단락들을 커다란 혁명들을 중심으로 볼 거예요. 그러니까 혁명은 아니지만 8.15 광복과 그리고 1960년대에 있었던 4.19 혁명과 그리고 1980년대에 있었던 5.18 그리고 1987년에 있었던 60방재 그리고 쭉 뛰어넘어서 중간에 요거는 좀 애매하긴 한데 2002년 2년에 효순이 미선이 사건을 통해서 이제 촉발된 그런 광화문의 어떤 그런 시위도 그 역사 일부로 볼 수가 있겠고, 뛰어넘어서 마지막으로 우리 재작년이죠, 벌써 2016년을 말을 달궜던 자랑스러운 역사 촛불혁명의 역사를 요 단락을 중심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이제 한국 정치사를 보면 있어가지고 이렇게 참 도식적으로 말하기는 좀 위험하겠지만 간단하게 설명해서 한국 정치 세력들은 크게 보수 세력들과 민주 세력들과 진보 세력들로 나눌 수가 있어요. 사실 제가 저희 사회학과는, 서울대 사회학과는 굉장히 좌파적인 성향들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주로 공부한 건, 옛날에 공부한 건 사실 이 진보 세력의 역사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민주당에 몸담고 있고, 그래서 그분들에 대해 얘기하는 건 제가 좀 우가될 것 같아서 제가 보고 있는 이 더불어민주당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왔는가, 이 민주 역사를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8.15 광복이 되면서 잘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뜻으로 된 게 아니었잖아요. 외세에 의해서 되면서 여러 가지 한계들도 있었죠. 근데 어쨌거나 반민특위가 생기고, 반민특위가 무슨 뜻이죠? 반민족, 까먹었다. 뭐 처벌 어쩌고저쩌고 특별위원회입니다. 쉽게 말하면 민족에 반하는 행위를 했던 그 일제시대 동안 민족에 반하는 행위를 했던 그 모든 사람들을 밝혀내고 그 행위들에 대해서 처벌을 내리는 그런 위원회가 생겼는데, 굉장히 혁명적인 어떤 기관이었는데 결국 무산이 됐었죠. 친일을 하다가 친미를 하는, 그 친일에서 친미로 얼굴을 바꾼 사람들이 이제 그 방해한 그 이유 때문에.
요거는 이제 그러면 프랑스로 치면 피해 숙청을 하려고 했는데 요 친일 하던 사람을 친일파, 우리가 친일파잖아요.
그죠?
매국노들, 이완용 뭐 이런 사람들 다 죽여볼라 했는데 못 죽이고 그 후손들이 지금 잘 살고 있게 된 현상이 이 반민특위가 해체가 되고 그냥 스무스하게 없어지면서 그렇게 됐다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여기 대해서 뭐 또 한쪽의 정치 세력에서는 이걸 왜곡이다라고 얘기하실 분도 있으실 거예요.
예.
이것도 판단에 맡길게요. 그 영화 뭐죠? 우리가 좋아하는 전지현 씨가 나왔던 그 영화 암살.
암살?
그 영화를 보면 그 내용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그때 민족의 지도자들이 있었죠. 좌파에서는 제일 거두가 여운형 선생, 중도민족주의에서는 그 존경하는 김구 선생, 그리고 우파 쪽에서는 대통령이 됐던 이승만 씨가 있었는데 결국 이승만이 대통령이 됐어요. 그 이승만 대통령께서 실제로 이 여운형, 김구와 같은 그 이제 독립운동을 하신 분인가, 여기에 대해서 사실은 굉장한 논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논란이니까. 근데 어쨌거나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서 1950년대는 정치의 역사는 그야말로 개판 난장판이었습니다. 그 전의 역사는 논란을 치더라도 그분이 50년대 했던 정치적인 우리나라 정치사를 한 단계 끌어내렸던 것은 역사적 팩트인 것 같아요. 4.4 오입 사건 유명한 게 있죠. 4.4 오입 사건이 뭔지 혹시 아세요? 그런 류의 수학, 지금 봐도 누가 어떤 수학자가 얘기를 해도 이거 말이 안 된다고 할 거를 그때 모 수학자가 이게 이승만 대통령 앞에서 이 프레젠테이션 하면서 이렇게 했습니다라는 내용이 옛날 제1공화국 드라마 보면 나옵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여러 가지 정치적 역사들을 한 단계 끌어당겨 내렸죠. 막 그 지금도 저희 아버님도 말씀하시거든요. 촌노들한테 돈 주면서 막걸리 사주면서 얘 뽑아라 뽑아라 뭐 이런 일들이 있었고. 그러니까
요즘 제가 다니다 보면 한 번씩 제가 다니는 곳 중에서 이제 그 무료 급식 주시는데 나이가 드신 분들 경로당 같은 데 가시면 명함을 드리면 한 분씩 한 번쯤 한 100명에 한 명 한두 분은 꼭 이렇게 말씀하세요. 막걸리 주면서 하면 참 좋을 낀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세요.
아직도 이게 그분들이 잘못했다가 아니고 그분들은 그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렇죠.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드릴 수도 있죠. 저는 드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드리는 행위가 정치적인 목적이 돼버리면 안 되는 건데 그렇게 하신 거죠. 그래서 뽑아달라.
그죠?
그냥 어떤 그 노인들에 대한 대접의 의미를 넘어서서 그 이상의 양들을 조직적으로 푸는 그런 행위들이 그때부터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 결정적으로 또 큰 사건이 생겼고 대구에 228이 터지고 그 영향으로 4.19가 터지면서 즉 전국의 어떤 고등학생부터 시작해서 고등학생, 대학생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민주를 바라는 세력들이 이건 아니다 해서 결국에는 세계적으로 놀랄만한 혁명이 생깁니다. 그게 4.19, 방금 말씀드린 4.19 혁명이죠. 그래서 그 결과로 이승만 대통령은 하야를 하게 됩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런 사건들이 있기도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일이 많지 않거든요. 거의 드문 일인데 민중들의 힘으로 대통령을 하야시키는 것. 우리나라는 대단하죠. 최근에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 시작점이 4.19 혁명이었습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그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민주 세력이 처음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윤보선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윤보선 대통령이 사실 그때 그 내각 책임제로 지금 최근에 핫이슈가 됐었죠. 내각 책임제로 바뀌면서 장면 총리가 실질적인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 됩니다. 내각 총리제니까 그 윤보선 대통령은 약간 그 외부적인 어떤 그런 소위 말하는 얼굴 마담 역할을 하게 되고 실제로 정치를 이끌어나가는 거는 장면 총리였는데 뭐 그렇지 않습니까? 10여 년, 12년 이상을 그 독재 정권에 있었고 그 이전에는 수십 년을 일제 치하에 있었는데 정치가 제대로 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시간이 필요했겠죠. 근데 시간을 주지 않죠. 시간을 주지 않은 세력이 나왔었죠. 잘 아시는 것처럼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군사들을 이끌고 군부 쿠데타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거 너희들 하는 거 못 봐주겠다. 우리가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는 뭐 취지라면 취지, 의미라면 의미고 핑계라면 핑계를 가지고. 뭐 초반에는 뭐 여러 가지 평가가 갈리는데 뭐 잘했다는 얘기도 들리고 그래요. 뭐 거기에 대해서도 사실 저는 평가를 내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지금 더불어민주당에 있고 저의 정치적 성향과 너무 다른 사람들은 저와 다른 평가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것 하나만은 꼭 말하고 싶어요. 너무나 유명한 사건이죠. 박정희 대통령은 남노당 출신입니다. 남조선 노동당 출신입니다. 거기에 들어갔던 분이세요. 솔직히 말해서 소위 말하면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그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빨갱이였죠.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초반에 이제 대통령이 됐을 때 굉장한 공격을 받게 됩니다. 저 빨갱이 해서 그 유명한 그 최근 표창원 의원께서 내놓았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그 뭐라 그러죠? 갑자기 안 나요. 빨갱이로 모르는 걸 뭐라 그러죠? 갑자기 그 용어.
메카시즘.
메카시즘의 자기는 희생양이다. 지금 이 시대의 메카시즘으로 사람 누군가를 희생시켜야 되겠느냐라는 얘기를 장문에 아주 훌륭한 글입니다. 보시면 좋겠습니다. 찾아보시면. 써놓고 당신께서도 그 일을 하게 되죠. 자기를 반대한 세력들을 이제 빨갱이로 몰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면서 유신헌법을 통과시킵니다. 유신헌법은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는 게 제가 대통령이다 라고 해서 저는 대통령인 게 아닌 것 같아요. 대통령 제도 하에 그 제도적인 걸 따르는 게 제가 대통령이 되겠죠. 예를 들면 지금 김정은이 사회주의 정권의 지도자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거기는 전제정치입니다. 동의하시죠? 할아버지가 거기에 그 나라를 통치하는 절대적인 권력을 가졌어요. 그 아버지가 물려받았어요. 그리고 또 아들이 또 손자가 물려받았어요. 이거를 전제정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유신헌법이 그런 거였습니다. 유신이란 말은 사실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일제식, 일본식 한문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것도 혁명이라는 뜻입니다. 메이지 유신할 때 쓰는 것처럼. 그러니까 혁명적인 헌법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대통령이 종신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만듭니다. 이미 잠깐만, 아까 제가 앞에 드린 말씀 왜 드린지 아시겠죠? 내가 종신이 되겠다 했을 때는 대통령이 아닌 거라고 봐야 되겠죠. 대통령이라 함은 대의민주주의에서 나온 제도로서 국민들이 선출한 사람을 말하는데 그 선출을 다시 선출할 그 기회를 막고 자기는 평생 그걸 해먹겠다는 거니까 여기서 우리나라에 그렇죠.
불가역적인 이제 그 어떤 그 자체가 민주주의에 이미 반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나라 민주주의는 또 한 번 계속 퇴보하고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때 거기에 이제 반대하는 세력들이 나오는 게 바로 여러 가지 세력들이 있지만 오늘 제가 좀 도식적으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김영삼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세력과 그 PK 세력들, 김대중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그 광주 전남 세력들, 이분들이 거기에서 완강히 그 반대를 하게 되고 거기서부터 많은 정치적인 생활적인 제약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또 어떻게 바뀌느냐? 사실 여기서는 혁명 때문은 아니었죠. 자, 잘 아시고 계시는 것처럼 10월 26일에 그 한방의 총성으로 이 모든 환경들이 또 바뀌게 된다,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길러낸 세력이지만 또 다른 또 자기의 친위 세력과 적대관계가 생겼던 자기의 예전에 가장 가까웠던 수하, 지금은 그때는 한 발 요 사람보다 더 한 발을 물러나게 됐던 그런 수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평가는 아주 다양합니다. 뭐 여러분들 인터넷 찾아보시면 바로 나와요. 여기를 뭐 와, 저 사람은 막 미친 사람이다 하는 사람이 있고, 저 사람은 우리나라 역사를 바꾼 뭐 대단한 어떤 뭐 의사다, 열사다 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저기도 저는 거기에 대해서 판단해 내리지 않겠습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그때 또 그 총리였죠. 최규하 총리께서 그 우리나라 그 법대로 돼 있는 거죠. 대통령께서 유고하셨을 때 총리가 2인자인 총리가 대통령을 맡게 됩니다. 그래서 또 바지저고리 사장처럼 이 총리가 그 대통령이 됐는데 이때는 그냥 사실 저는 그 이제 혁명에 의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4.19 이후의 그 상황과는 완전 다른 거였죠. 이미 너무나 정치적으로 불안한 시대였고 이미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군부로 이뤄낸 정권이기 때문에 그 밑에 그런 세력들이 막 생겨나고 있었던 거죠. 그 중에 바로 그 신군부라고 얘기되는 전두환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또 자연스러운 수순으로 봤던 그대로 한 거죠. 자기가 존경하는 선배인 박정희 대통령이 했던 그대로 또 자기의 세력들을 보통 하나회라고 하는 그 세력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쿠데타를 일으킨 거죠. 그때 이제 광주에는 큰 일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그게 바로 5.18 광주혁명. 그때 저는 아직 광주혁명 뭐라고 배우셨어요? 학교 다닐 때 용어를.
학교 다닐 때는 잘 모르겠네요. 지금
별로 안
우리는 정확하게 기억나요. 광주 사태라고 불렀어요. 사태와 혁명. 잘한 말씀, 이 말씀을 한번 씹어보세요. 사태. 갑자기 야, 진짜 천정이 무너지는 사태가 벌어졌다. 사태라는 게 말이 뭘 말씀드린지 아시겠죠? 부정적인 거고 잘못된 거고 해결해야 될 거는 이런 뉘앙스를 주는 언어가 된 거죠. 저는 대학 갈 때까지 그렇게 배웠습니다. 대학교 입학하자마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빨간 선배들께서 너 광주를 아니? 해서 그때 광주 혁명의 본질을 깨닫게 된 거죠. 어쨌거나 5.18이라는 것은 이 군부 정권의 독재에 반대하는 어떤 사람들이 이제 광주에서 이건 아니다라고 이제 그 반대 시위를 일으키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갑자기 그 경찰이 동원되면서 폭력적인 진압이 일어났던 거예요. 참지 않았던 거죠. 더 들고 일어나게 된 거죠. 근데 여기에 지금 아직까지도 역사적으로 지금 증거들이 드러나고 있는데도 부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인은 군대가 투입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기 자국민들의 시위인데 군대가 투입돼, 그 군대가 보통 군대가 아니고 그 특공대들, 그 뭐라 그러죠? 유격대라 그러나 뭐라 그러죠?
특수부대?
특수부대원들이 보통 적국에 잠입해서 그 폭파 요인 암살들을 하는 그런 분들이 가서 모두 이제 학살이 시작됩니다. 특히나 거기서는 이것도 역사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지만 저는 믿고 있는 것이 증거들이 드러났어요. 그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 당사자가 우리는 약에 취했었다라고. 심지어는 그 사람들이 약까지 취해가면서 이 사람들을 그 시위의 세력들을 적으로 괴물로 보게 만든 거죠. 그래서 최근에도 페이스북 떴습니다. 사실 찾아보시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막 나옵니다. 머리가 터지고 깨지고 막 눈알이 없어지고 이런 장면까지 보입니다. 그거를 우리나라 군대가 우리나라 국민에게 한 거죠. 아, 그 영화 뭐죠? 그 김상경 씨가 나오는 그 영화가 화려한 영화가 또 있었는데 그 최근에
화려한 휴가.
26년
꽃잎, 꽃잎 택시 운전사
송강호 선생님 나오는 택시 운전사 같은 영화들을 보면 그 본질들이 다는 당연히 아니겠지만 드러나니까 그런 것도 보시면서 그런 살아있는 역사들을 조금 더 이제 영화를 통해서라도 보시면 좋겠네요.
감상 포인트 1987.
1987과 택시 두 개를
일단 1987은 넘어갑시다. 이게 또 다음에 나올 내용이니까. 택시랑
택시 드라이버랑 화려한 휴가.
택시 드라이버는 그거 뭐고 화려한 휴가.
화려한 휴가. 솔직히 말하면 영화로 봤을 때 택시 드라이버는 망했다고 봐야죠.
<laughs>
<laughs> 영화로서만 역사적인 가치보다 흥행적인 가치로 조금 뭐 1987 뒤에 나올 거지만 1987이 재밌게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더 볼 수 있었지 않았나. 택시 드라이버는 송강호의 열연과 뭐 류준열의 열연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감독의 연출이 너무 망했기 때문에 추천하진 않습니다. 역사적인 사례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봐도 무방하지 않다. 그러나 재미는 별로 없었다.
감독님 요참에 그 뭐냐 참고 영상 띄우실 수 있나요?
그 허락 받아야 되기 때문에.
뭐 그거 아마 5초 정도는 괜찮을 거예요. 그거.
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
네, 이거죠, 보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 <clears throat> 영상이 보셨다면 이런 영상이 택시 드라이버 마지막 장면에 택시들 추격전이 있는데 추격전이 있어요.
네, 이 영상들입니다. <laughs>
사실 추격전과 1987 마지막 장면에서는 그 흑백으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사조.
이렇게 바뀌면서 현장에 있었던 모습을 마지막에 보여주면서 끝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영화들일수록 어떤 헐리우드식 블록버스터식 연출보다는 진정성을 조금 더 담았으면 훨씬 더 재밌을 수 있었을 건데 역사가 현실이 영화보다 훨씬 재밌다라는 걸 증명하듯이 1987이 훨씬 나았다. 택시 드라이버의 그 추격전은 정말 개망한 행동이었다.
진짜 훌륭한 영화입니다.
굳이 그런 걸 왜 넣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얘기는 그 대담하소 저희 프로그램의 공식적인 의견이 아니고 이정현 씨의 <laughs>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제 의견입니다. 네,
동의는 하지만.
제가 영화를 주제로 한번 방송하겠습니다. 여기 영화 광고 한 분 계시라서.